전 카이바 듀얼.
듀얼!
제가 할 차례예요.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공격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게 필드에 카드 제 차례는 끝났어요.
내 차례다! 드로우! 배에서 마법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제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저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뻔히 꿰뚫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제 차례는 끝났어요.
자, 간다! 네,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다. 인! 간다! 배틀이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아직이에요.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보여드리죠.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속공 마법 발동.
엎어둔 카드 오픈!
설마.
카운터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하겠어요. 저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제 battle phase예요. 갑니다. 공격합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함정 발동.
정도로!
제 차례는 끝났어요.
자, 간다! 네, 드로우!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인! 간다! 배틀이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걸려들었군요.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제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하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게 제 battle phase. 자, 공격합니다.
에너미 컨트롤러 발동! 코드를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차례를 넘기겠어요.
자, 간다! 내 고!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배틀. 갑니다. 몬스터로 공격합니다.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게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특수 차례를 넘기겠어요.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고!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고 배틀. 자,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게. 저는 몬스터를 툭 이겼어요.
내가 졌어.
카이바, 당신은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카이바, 당신은 저와의 싸움에서 패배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제 차례예요. 이 카드, 몬스터를 수중에 패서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기. 필드에 카드를 제 차례는 끝났어요.
내 차례다! 오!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보여드리죠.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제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제 카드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제 battle phase 갑니다. 직접 공격.
바로 그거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차례를 넘기겠어요.
난 카드의 힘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 <laughs> 간다! 몬스터를 공격, 카드를 뒤집어 놓은 배틀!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제가 할 차례입니다. 드로우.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배틀. 자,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건
이겼어요. 자, 가이바, 당신은 저와의 싸움에서 패배를 맞아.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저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스승의 패에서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배틀. 자, 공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엎어둔 카드 오픈! 석공 마법 발동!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제 차례는 끝났어요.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 제 battle phase예요. 갑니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
에너미 컨트롤러 발동! 코드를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제 차례는 끝났어요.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전 미래를 카이바.
잘, 내가 할 차례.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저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요. 제 차례는 끝났어요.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드로우!
제 차례예요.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하겠어요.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속공 마법 발동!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제 battle phase예요. 갑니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제 차례는 끝났어요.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간다.
당신 듀얼!
듀얼 준비. 듀얼! 내 차례야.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제 카드는 몬스터를 수중에 패에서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제 battle phase예요. 갑니다.
공격 그렇다면 몬스터 효과 발동!
제 차례는 끝났어요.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자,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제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저는 몬스터를 공격 배틀 갑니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 정도야 뭐.
자, 직접 공격.
아직 상황이 별로 안 좋은걸.
차례를 마치겠어요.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제 차례예요.
차례를 마치겠어.
드로우 하겠어요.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공격 표시의 battle phase예요. 갑니다. 몬스터로 공격. 갑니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 정도야 뭐.
자, 몬스터로 직접 공격. 차례를 마치겠어요.
상황이 별로 안 좋은... 드로우!
우리는 아직